안녕하세요, 땡칠입니다. 오늘 패치 GM 이야기 한번 봤는데 2022차 무기 개편 시작한다고 해서 잠깐 그냥 리뷰 살짝 해볼게요. 일단 새로운 총기가 나온 것 같아서 되게 궁금한데, 일단 AK 상향됐다고 하는데 AK 상향되면 너무 좋죠. 일단 반동하고 연산 그대로인데 데미지 2, 이거 되게 커요. 이거 3발 컷 납니다. 이거 옛날처럼. 옛날에 3발 컷인데 지금 4발 컷 나오더라고. 그리고 103 1 올랐다. 이것도 <laughs> 너무 센데? 이거 2발에서 3발 아니야 솔직히? 103 원래 세니까 뭐 넘어갈게요. 피스메이커, 우리 어제 패치하고 피스메이커가 풀렸는데 지금 가격이 한 15,000 SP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너프를 바로 시켜버리네. 딜 2 정도? 이것도 좀, 근데 이건 티 안 날 것 같아요 솔직히. 피스메이커 연사 때문에 그렇게 티는 안 날 것 같고, 일단 shotgun SG 870 V2 V3 산탄수 개수 7개로 확장. 근데 이것도요, 전 6개로도 불편하진 않았거든요 사실. 근데 샷건 유저들이라면 좋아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우리 대망의 SG12 일명 사이가 중장거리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그냥 중장거리 데미지 없애도 되는데 사실 그냥 총을 없애도 되고요 사실. 그리고 유실드, 이거 방패인데 내구도가 30% 상향했다는 건 아마 유리막이 잘 안 깨지는 거, 그러니까 시야 확보가 좀 더 잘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기존의 이실드 우리 패스로 받은 것도 동일하게 적용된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다리던 신규총 T.CONTNEDER. 우리가 지금 신규 무기 보고 있는데 T.CONTNEDER 마지막으로 나오는 이유가 데미지 90, 연사력은 없는 거 보니까 이거는 단발, 명중률 100%, 총기 반동 45. 이거는 노줌으로 쓴다기보다는 줌해서 써야 된다는 것 같은데, 보면 영상을 잠깐 보면은 줌해서 너무 센데요? 한방컷 아니에요? 한방컷 나오는데 이거? 데미지? 영상에서는 한방컷이 나온다고 돼 있어요. 근데 한방컷 나올 것 같아요. 90이면 몸샷 정확하게 쏘면 한방컷 나옵니다 이거. 2020 2차 무기개편 기념 챌린지 이벤트. 여러 총을 써보라고 이벤트를 살짝 여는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보조 받은 걸로 연구제 만들 겁니다. 이거 두 번 플레이하기부터 특수총 50kill 하기까지 다 하면 103 선 연구제, 패스티켓 10장, 20만 통합 경험치. 이렇게 짧게 영상 찍어봤고요. 패치는 10월 15일 업데이트 예정 2022 2차 무기 개편에 적용된다고 하네요. 그래, 운영자님 역시 나의 사이가에 대한 고통을 이제 줄여주는구나. 그냥 없애도 돼요 사실 총 이거.